오늘은 아이폰 SE two, 애플에서 나온 오늘 출시를 했는데요. 애플 아이폰 SE 투를 리뷰를 해볼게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삼성에서 나온 갤럭시 에스 텐인데 어, 에스 이십가 요번에 출시됐는데 저는 안 바꾸고 계속 에스 텐을 지금 쓰고 있어요. 제가 아이폰을 제일 먼저 사용했던 게 아이폰 쓰리지 나왔을 텐데 아이폰 쓰리지 나와서 그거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쓰리지에스는 제가 사용을 안 하고 모델이 바뀌었을 때 아이폰 포를 제가 쓰기를 시작했는데요. 아이폰 포 다음에는 뭐 갤럭시 노트, 노트 원, 그러니까 노트 투, 뭐 그 다음에는 지 투, 지 쓰리, 지 포, 지 파이브, 지 식스 뭐 이렇게 쓰고 브이 이십까지 썼어요. 그리고 넥서스에서 그 구글에서 나온 거죠. 구글에서 나온 넥서스 모델도 되게 많이 사용을 했고 엘지에서 나온 모델을 제가 제일 좋아하긴 했는데 그거를 다 사용하고 어 오늘 제가 설명할 거는 제가 사실 테니스 채널인데 왜 핸드폰을 찍게 됐냐면은 제가 테니스 레슨을 하고 그리고 제가 스포츠인으로서 제가 이 두 핸드폰을, 그러니까 아이폰을 쓰면 아이오에스죠. 아이오에스를 사용하고 그리고 갤럭시를 쓰면서 아니면 안드로이드를 쓰면서 제가 불편한 점과 그리고 장단점을 제가 좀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아이폰을 궁금해 하시니까 요번에 새로 나온 거는 사실 아이폰 에잇이랑 똑같아요. 뭐 그렇게 많이 달라진 게 없고 그 외적으로는 많이 달라진 게 없고 안에 이제 그 씨피유 칩이 이제 좀 바뀐, 칩셋이 이제 바뀌었는데 그 칩셋이 바뀌면서 아이폰 일레븐 칩하고 되게 똑같은 그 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엄청 빨라요. 스크린은 작고 픽셀도 엄-, 그렇게 많이 없는데 아이폰 일레븐에 있는 그 칩셋이 있어가지고 훨씬 훨씬 빨라졌어요. 오히려 이 핸드폰이 아이폰 일레븐보다 빠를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메모리는 제가 몇 기가가 들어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뜯어서 사용을 먼저 해봤는데 너무 빠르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오늘은 뭐 이거는 뭐 사양이나 그런 거는 벌써 다른 유튜버들이 뭐 tech 유튜버들이 너무 많고 다 잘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오늘 테니스에 관련된 거, 테니스 그리고 스포츠인들이 어, 왜 이거를 뽑고 아니면 이걸 보고, 뭐 사실 스포츠인이라기보다는 저도 이제 그 코칭을 하면서 나름대로 이제 비즈니스죠. 비즈니스를 하면서 코칭을 하면서 어느 폰이 사용이 더 편하고, 그리고 제가 그 예전에 선수라고 이제 traveling을 할 때, 투어를 다닐 때 어떤 핸드폰을 왜 사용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이폰을 산 이유는 개인 라인이 있고 제 회사 라인이 있는데, 두 번째 핸드폰이 사실 갤럭시 에스 에잇 플러스예요. 근데 스크린이 다 깨지고 수리를 하려니까 중고 말고 새 거를 살라 그래도 가격이 똑같더라고요, 고치는 비용이랑. 그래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고 있다가 사실 제가 그거를 작년 레슨, 한국 레슨에서 제가 들고 다니다가 그거를 깨트렸어요. 화장실에서 <laughs> 깨트려가지고 떨어뜨려가지고 깨트렸는데, 그 계속 핸드폰을 구매하려고 그랬는데 계속 수리하기는 좀 그렇고 사기는 또 뭐하고 그런데, 요번에 아이폰이 너무 싸게 나와가지고 너무 저렴한 가격에 나와가지고 저희 회사 핸드폰을 제가 아이폰으로 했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왜 아이폰을 샀는지는 아셨으니까, 사실 제가 아이폰으로 갈아타고 싶어요. 제가 아이폰으로 제일 바꾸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이걸 메인폰으로 사용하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동영상 플레이백이에요. 동영상 플레이백이 너무 잘 돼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거를 그 아이폰을 항상 부러워하냐면은, 그 레슨을 하다 보면은 제가 한국에서도 이제 레슨을 했었고, 제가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십구 년도 이제 두 번 가서 한국에서 제 구독자분들을 레슨을 했는데, 항상 제가 그 그때는 에스 나인이었어요. 에스 나인 쓰면서 그리고 에스 텐을 쓰면서 제가 너무 아쉬운 거는 항상 핸드폰으로 서브 영상을 이제 찍어드리고 분석을 같이 하고, 제 핸드폰으로 찍으면서 제일 아쉬웠던 점은 이게 동영상 피드백이 제가 뭐 딱 정확한 그 위치에서 멈추고 싶고 막 그런 거 하고 싶은데 이게 너무 안 돼요. 레슨자분들이 아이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와서 어 자기 걸로 찍어주세요 해주신 분들은 자기 걸로 찍은 다음에 제가 그 영상 분석하고 그 딱 이제 멈춰서 어디가 어떻게 됐고 그 분석을 해드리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아이폰을 부러워하긴 해요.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뭐냐면은, 이게 한 핸드폰만 쓰시다 보면은 잘 모르실 거예요. 이게 갈아타시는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근데 한 라인을 쓰다 보면은, 특히 이제 갤럭시 라인, 애-, 안드로이드 폰을 쓰시다 보면은 그 카톡에서 오는 영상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유료 채널도 그렇고 제 단톡방에서 제가 코칭을 어느 정도 해드리는데, 그 코칭을 해드릴 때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리고 단톡방에 올려주시고 하시면은 그 영상들을 제가 플레이백을 할 때 카톡 안에서도 플레이백을 하-, 하거나 아니면은 다운을 받아가지고 제 핸드폰 그 갤러리에서 제가 플레이백을 하면은 그 플레이백 자체가 그 스무스하지가 않아요. 부드럽지가 않아요. 사실 이거는 뭐 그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지만 좀 짜증이 나요. 왜냐면은 이게 제가 플레이백을 하다 보면은 이거를 스무스하게 그걸 그 스트로크하고 뭐 팔 움직임, 그리고 스윙 궤도, 그리고 발 움직임, 뭐 전체적으로 다 보려면은 몇 번을 돌려봐야 되는데, 그거를 부드럽게 뒤로 가서 앞으로, 부드럽게 뒤로 가서 앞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서 멈추지 못할 뿐더러, 제가 중간에다 이렇게 어 여기에서 다시 플레이백을 하고 싶다 하면 여기에서 플레이백이 안 되고 중간 그 지점에서 되는 게 아니라 한참 전으로 가가지고 플레이백이 또 진행이 되고, 또 멈추려면은 또 안 돼요, 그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먼저 갤럭시 에스 텐으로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카톡에 들어가서 동영상 플레이백을 하면은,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동영상 플레이백이 되죠. 근데 이게 보시면은 움직이지 않아요, 비디오가. 그리고 하, 뭐 여기 와도 이쪽으로도 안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걸 보고 어, 여기서 멈춰야 돼. 그래서 여기서 했는데 또, 또 처음부터 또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정말 계속 코칭을 해야 되는데 또 보고서는 또 다시 해야 돼요. 또 다시 플레이하고 여기서 이제 어, 여기 있는 영상, 아, 그러면 또 기다려야 돼요. 또 기다렸다가 다 보고서는. 근데 제가 이거를 세이브를 해놓고 갤러리에 들어가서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플레이 비디오 하면은 안 돼요, 이게. 이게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뭐 다 그런, 영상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돼가지고, 자, 보시면은, 자, 아이폰을 한번 해볼게요. 자, 똑같은 영상이에요. 자, 이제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을 때 일단 소리는 안 나오지만, 제가 silence를 해놔가지고 소리는 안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플레이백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데 스톱을 할 수 있어요. 자, 보시면은 보다가 이런 식으로 이 기능 때문에 아이폰이 항상 부러워요. 근데 이게 카톡뿐만 아니라 다운을 받더라도 다운을 받더라도 다운을 받으면 더 좋아요. 다운을 받으면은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참 엄청나요, 엄청나. 이게 얼마나 좋아요, 진짜. 그러니까 이거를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아이폰이 너무 부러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건 보셨으니까, 자, 이제 두 번째 이유. 제가 두 번째로 아이폰이 부러운 이유는 카메라예요. 카메라 세팅을, 아이폰은 제가 비디오를 찍을 때, 제가 코칭을 하니까 비디오를 찍을 때가 많아서 비디오 세팅을 바꿔야 될 때가 많은데, 그리고 제 코칭할 때는 이게 용량이 너무 많이 먹으니까 제가 그냥 에이치디, 뭐 텐에이티피로다가 제가 영상을 찍고 삼십 에프피에스 말고 이제 육십로 찍 찍기는 하는데, 좀 포케이로 찍고 싶거나 아니면 포케이에 육십 헤르츠로 찍고 싶을 때는 제가 그걸 세팅을 바꿔야 되는데, 그걸 세팅을 그냥 빨리빨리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근데 왜냐면은 레슨을 하다 보면은 레슨하는, 그러니까 매일 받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뭐 일주일에 한 번 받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분들은 일 분 일 초가 아까워요. 제, 제 레슨뿐만 아니라 그냥 레슨, 레슨을 받으면은 뭐 한국에서는 삼십 분만 받으실 수도 있, 있으니까 삼십 분을 받다 보면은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상황에서 그거를 세팅을 또 들어가가지고 또 바꾸고 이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 코치 사정이지만 코치가 그거를 바꾸고 있다면 또 그것도 좀, 좀 그렇죠. 그러니까 그 세팅 바꾸는 게 빨리빨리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빨리빨리 안 이루어지더라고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이폰하고 갤럭시를 두 개 다 사용을 해보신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좀 이따가 제가 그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카메라로 들어가면은 포토 딱 나오죠. 포토에서 비디오로 가면은 바로 비디오로 바뀌어요. 자, 이 상태에서 비디오를 찍는데 여기 왼쪽 이제 위에 보시면은 이십사, 뭐 삼십, 육십 바꿀 수 있는 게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리고 에이치디, 그리고 포케이, 포케이랑 에이치디랑 바꿀 수 있고 이거를 자유자재로 이렇게 빨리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얼마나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딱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찍고 어, 코칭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에이치디 바꾸고 육십 바로바로 이렇게 바꿔서 찍으면 되는데 제가 에스 텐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안드로이드 폰들 거의 다 그렇고 여기서 카메라 들어가고 포토로 나왔죠. 포토에서 비디오 촬영, 비디오 촬영을 하려고 그러다가 아, 포케이야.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야 돼. 여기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 누르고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선택을 하고 이런 식으로 선택한 다음에 뭐 이걸로 선택하고 다시 뒤로 한 다음에 또 찍어요. 이 일 분 일 초가 아까우신 분들은 이것도 아까운 거예요, 시간이. 그래서 제가 그걸 세팅 안 바꾸고 할 때가 있는데 그 세팅이 너무 이게 번거로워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리는 거는 이 손떨림 방지 있죠? 손떨림 방지가 돼 있, 이렇게 켜져 있으면은 내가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 비디오 세팅을 바꿀 수도 없지만, 자, 포토에 가서 비디오 세팅에 가서 자, 여기서 리어 비디오 이걸로 이제 바꿔야 되지만 육십 이렇게 포케이로 찍으려고 해도 비디오를 찍어 놓으면은 여기서 이게 보시면은 포케이가 안 돼요. 부드럽지 않고, 자, 보시면 부드럽지 않고 포케이가 안 되는데 찍어 놓고 나서 보면은 아, 포케이가 안 됐네, 왜 안 됐, 왜 안 되는지 모르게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요 손떨림 방지를 꺼야지 포케이가 돼요.
그거를 사람들이 이거를 켜놓고서는 이거 손떨림 방지를 해야지 하면서 이걸 하면은 포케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끄시고 포케이를 하셔야지 그, 그제서야 이제 포케이가 찍히는 거예요. 제가 아이폰의 좋은 점을 이제 부러워하는 점을 제가 얘기를 해드렸지만 사실 에스 텐, 뭐 안드로이드 폰, 엘지도 있죠. 뭐 그거를 제가 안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이 아이폰의 부러운 점이 몇 가지 있다면은 그 카메라 기능하고 그 세팅 바꿀 때와 그리고 포토, 이 갤러리가, 그러니까 여기에선 갤러리죠. 근데 여기 포토 앱을 보면은 너무 영상 컨트롤도 잘 되지만 영상을 이제 플레이백을 하시다 보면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아이폰에서 제가 깜짝 놀랐던 거는 제 처제가 아이폰 에잇을 쓰고 있어요. 아이폰 에잇 플러스를 쓰고 있는데 거의 뭐 이 년 넘게 지난 핸드폰으로 포케이 육십 헤르츠 영상을 찍는 거 보고서는 와, 내 핸드폰하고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에스 텐보다 훨씬 더 잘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유 중에 하나가 세팅이 잘못돼 있었고, 그리고 또 세팅을 바꾸고 나서 찍었는데도 아이폰으로 이 년 넘게 된 아이폰으로 영상을 보는데 너무 화질도 깨끗하고 너무 그 너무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그, 그게 부럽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요번에는 한국에서는 오십오만 원이지만 미국에서는 이제 사백 불이에요. 그리고 뭐 이것저것 하면은 진짜 뭐 백, 백오십 불에도 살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부러워가지고 일단은 샀지만 사실 그 에스 텐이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이 좋은 점도 많아요. 장점을 또 얘기하자면은 제일 첫 번째로는 한국에 나가서 뭐 다른 나라도 그렇지만 한국에 특히 더 그래요. 삼성을 일단 쓰면은, 엘지도 좀 그렇지만 일단 삼성을 쓰면은 호환되는 앱들이 한국에 있는 호환 앱, 뭐 은행 앱, 뭐 무슨 앱, 무슨 앱 해가지고 그 앱들이 너무너무 잘 돼요. 그러니까 미국 버전을 한국에 들고 들어가도 삼성이기 때문에 뭐 호환 잘 되는 게 그게 있나 봐요. 이, 이 핸드폰 기종을 잘 알아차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이폰도 좀 어려운 게 있었지만 뭐 다른 그 회사들의 핸드폰 그런 제품들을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써보면은 너무 어려워요. 진짜 뭐, 뭐 다운받으려면은 이 기계는 뭐 안 됩니다. 뭐 그런 게 너무 많고, 아이폰도 제가 예전에 사용했던 거라 예전에는 들고, 한국에 들고 가면은 잘 안 됐어요. 아이폰도. 요즘은 잘 모르겠지만 삼성 핸드폰을 한국에 들고 가면은 너무 편해요. 호환이 너무 잘 돼 있고 제가 뭐 엔에프씨 뭐 다, 다 기능이 전부 한국에 있는 핸드폰하고 똑같기 때문에 호환이 잘 되더라고요. 일단 그게 좋고, 두 번째로는 진짜 이건 커요. 아이튠즈를 사용 안 해도 되고 아이클라우드를 사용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아이클라우드에 좀 익숙하신 분들은 아이클라우드를 사용해가지고 동영상이나 사진을 내 컴퓨터로 옮길 수 있지만 또 핸드폰으로는 또 못, 못 옮겨요. 그래서 아이튠즈도 뭐 이제는 막 안 쓰게끔 하려고 이제 막 하는 것 같지만 아직까지도 아이클라우드는 서, 사용을 해서 사진하고 동영상을 옮겨야 되고, 인터넷 커넥션이 한국, 한국은 인터넷이 엄청 빠르지만 미국은 항상 한국보다 느려요. 그래서 사진이나 영상을 다운을 받으려면은 너무 오래 걸려요. 진짜 컴퓨터로 다운 받아가지고 내가 저장을 하고 싶으면은 그게 너무 오래 걸려요.
근데 에스 텐은 어 여기에 그 에스디 카드가 있어가지고 에스디 카드에다가 제가 그 사진하고 동영상들 다 찍고서는 그 에스디 카드를 옮겨서 컴퓨터에다가 꽂기만 하면은 꽂아서 그냥 옮기기만 하면 돼요. 너무 편해요. 아이튠즈 다운 안 받아도 되고 아이클라우드 뭐, 뭐 sign in 안 해도 되고 너무 편해요. 그러면서 에스 텐이 진짜 편하게 만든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이폰은 편하라고 한 것 같은데 사실 편한 것보다는 아이폰을 계속 쓰게 <laughs> 하려고 하는 느낌이에요, 그건. 그리고 저한테는 에스 텐이 아이폰보다 더 편하네요. 지금 아이폰이 요번에 이제 그 몇 년 전서부터 이심도 있고 dual 심 카드가 기능이 있어요. 실제로 피지컬 카드, 심 카드를 넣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심이라고 또 다른 게 있는데 통신사에서 이제 이심 카드를 제공을 해줘야 된대요. 어떻게 됐든 번호를 두 개를 사용할 수는 있지만 제가 여기서 카톡을 두 개를 쓸 수는 없어요. 무슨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하지만 사실 듀얼 메신저라는 그 시스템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카톡 하나 더 어플을 만들어서 다른 계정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코칭을 할 때, 원격 코칭을 할 때 제가 제 회사 핸드폰의 번호로 오게끔 그 카톡을 해놨지만 사실 제가 그 카톡 계정 두 개를 개인 거하고 그리고 회사 그 카톡을 회사 번호죠. 그걸 두 개를 사용해가지고 여기에서 따로따로 제가 그 관리를 할 수 있어요. 단톡방에 지금 그 코칭을 어느 정도 해드리고 있고, 뭐 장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드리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그 저희 멤버, 유튜브 멤버 채널에서 제가 일 대일로 제가 레슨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 저희 회사 계정으로 어느 정도는 제가 그걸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계속 두 개를 들고 다니면서 계속 그럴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메신저 서비스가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애플도 좀 그런 기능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기능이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지금 에스 텐을 사용하다가 아이폰 에스이를 쓰니까 이 선명도가 이게 너무 뚜렷해요. 너무 뚜렷해서 이걸 보면은 사실 오래 쳐다보고 있으면은 이거에 익숙해져서 오히려 이게 눈이 아파요. 이렇게 글씨를 많이 보다 보면은 이게 조금 뿌연 게 있어가지고 제가 눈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데 그 눈이 자꾸 이거를 보다 보면 살짝 이 살짝씩 뿌옇게 보여가지고 조금 피곤해요, 보면은. 근데 갤럭시 에스 텐은 제가 계속 쳐다봐도 그 선명해서 별로 피곤하지가 않아요, 눈이. 제가 한 예민하기 때문에 또 테니스도 그렇지만 그 그냥 이런 것도 제가 또 예민해가지고 일단 이거를 계속 오래 보고 있으면은 눈이 좀 피곤해지더라고요. 스크린이 안 좋은 건 아니, 아니에요. 왜냐면 동영상 플레이백 같은 거는 이게 훨씬 좋으니까요. 근데 딱 보면은 글씨가 조금 뿌연 게 조금 이렇게 선명하지가 않은 게 조금 아쉬워요. 그거는 이제 아이폰 엑스알서부터 뭐 아이, 아이폰 텐, 일레븐, 뭐 X 이렇게 그리고 뭐 엑스에스 그거 사용하면 되지만 사실 이거는 제가 그냥 두 번째 핸드폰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뭐 사실 그냥 사용하려면은 별로 불평 없이 사용할 수 있지만 사실 그리고 아이폰이 이 가격대가 사백 불이라는 게 왜 또 좋냐면은 미국에서 거의 teenager들은 거의 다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아이메시지가 이제 미국에서는 왓츠앱 아니고 카카오톡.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한국 그 teenager들끼리는 카카오톡을 쓰겠지만 미국 사람들은, 미국 teenager들은 왓츠앱 뭐 그냥 메신저 프로그램 안 쓰고 아이메시지를 써요. teenager들끼리 그게 있어요. 막 이렇게 그 서로 messaging을 하다 보면은 메시지가 아이폰끼리 아이메시지를 서로 주고받고 그러면은 그 벌룬 자체가, 대화 자체가 파란색이 뜨는데 서로 파란색인데 만약에 상대방이 아이폰이 아니거나 아이오에스 아니면은 뭐 맥에서 그 문자를 하는 게 아니면은 초록색으로 떠요. 그 문자가. 그러니까 초록색으로 뜨니까 아이들끼리는 그 초록색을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한대요. 그래가지고 아이폰의 그 초록색을 안 보기 위해서 아이들은 대부분 그 학교에서도 그렇고 진짜 광팬 아니면은 아이폰을 많이 써요. 왜냐면은 약간 더 왕따 되고, 왕따라기보다는 조금 더 in crowd, 뭐 좀 아이폰 쓰는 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아이들은 그거를 보고 싶어 한대요. 그래서 아이메시지를 포기 못하면은 이 갤럭시 에스 텐이나 뭐 아무리 핸드폰이 좋아도 아, 안드로이드에서는 그 아이메시지가 안 되기 때문에 거의 다 아이폰을 사용하는데, 판매가 정말 잘 될 것 같은 거는 요번에 그 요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경제적으로도 부모님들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되게 많기 때문에 그 경제적으로 힘들고 아이폰은 사야 되겠고 아이들이 사달라고 하면은 아이폰 이 에스이 투가 전혀 그 싸구려? 저렴한 폰이라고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핸드폰을 많이 살 것 같아요. 진짜 사람들이 아, 나는 안 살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다 어느 정도는 어, 뭐 갤럭시를 쓰시거나 아니면은 뭐 아이폰 제일 좋은 라인을 쓰시거나 하시는 분들인데, 사실 내 자녀한테 그 비싼 천 불 넘는 핸드폰을, 백만 원 넘는 핸드폰을 그냥 사주기에는 항상 떨어뜨리고 막 깨지고 그러는데 그거 사주기엔 좀 그러면은 이거를 사줘도 별로 불평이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그리고 다른 유튜버들도 되게 얘기를 많이 하지만 요번에 터치 아이디가 대박인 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를 많이 껴서 Face 아이디가 안 된대요. 그래서 Face 아이디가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안 되기 때문에 어, 아이폰 에스이는 터치 아이디, 터치 아이디로 하면은 이게 풀리니까 진짜 타이밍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애플에서 아이폰 SE 투를 출시한 그 타이밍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그렇고. 네, 오늘은 제가 갤럭시 에스 텐을 사용하면서 좀 불편했던 거하고 뭐 에스 텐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죠. 좀 불편했던 점이랑 그리고 이게 왜 좋은지, 그리고 제가 요번에 새로 나온 아이폰 SE 투가 왜 편하고 그리고 이게 왜 불편한지 좀 알려드렸는데, 많은 분들께서 핸드폰을 한번 사용하시면은 그 계속 그쪽 라인으로 계속 많이 쓰시기 때문에 갈아타시는 분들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채널 그 구조상 그 어린 분들보다는 그러니까 저보다 저하고 동갑내기거나 아니면 좀 나이가 저보다 좀 있으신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핸드폰을 자주 바꾸시진 않을 것 같은데 어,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어, 다음에 또 테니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